여자분은 질내에는 다양한 미생물들이 존재를 하는데 가장 많은 비율로 차지하고 있는 균은 바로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중년 여성분들 중에서 요도염이나 방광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재발도 자주 되죠. 뭐 심하지 않으시면 약국에서 바로 사실 수 있는 약물을 복용하신다든지, 또 좀 심하시면 병원에 가셔서 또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이런 환자분들이랑 대화를 좀 하다 보면은 이 뒷물이라 그러죠. 이게 질내 세정제, 여자분들 이제 쓰시는 질 세정제를 자주 사용한다, 깨끗하게 항상 열심히 하는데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너무 자주 쓰셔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질 세정제를 너무 자주 쓰시는 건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깜짝 놀라십니다. 아, 그러냐, 자기 몰랐다. 그러면서 이제 올바른 사용을 하시는데요. 이제 이전 영상에도 설명을 해드렸듯이 여자분은 질내에는 다양한 미생물들이 존재를 하는데 가장 많은 비율로 차지하고 있는 균은 바로 이제 유산균입니다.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균으로 얘기하는 이 균이 건강한 여성이라면 굉장히 많은 비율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굉장히 높은 비율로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균들은 환경을 좀 약산성으로 음, 유지를 하면서 방어를 하는, 그 외부로부터 병원균이 침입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이 잘 유지되신 분들은, 특히 이제 젊으신 분들은 대부분 그런데 방광염이나 요도염 잘 안 걸립니다. 하, 하지만 이런 이제 환경이 깨지신, 특히나 이제 중년 여성분들, 폐경이 지나신 분들은 흔하죠. 보통 우리가 질세정제로 많이 쓰는 제품 중에는 살균을 목적으로 쓰는 약입니다. 거기에 있는 세균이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균, 나쁜 균 골라서 나쁜 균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항생제를 먹으면 이 장내 미생물들이 대부분 일정 기간 이제 초토화되듯이 질내에도 이런 살균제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질내에 이런 세균들이 어, 일시적으로 거의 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어느 정도 음, 살균을 하니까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질 내에는 앞서 말씀드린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균들이 에, 풍부하게 있어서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다 죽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을 매일 쓰신다면은 건강한 어떤 세균총을 형성을 해야 되는 질내 환경을 무너뜨리면서 오히려 외부의 어떤 그런 병원균에 대한 침입에 어떤 더 취약한 어떤 환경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질내 세정제는 매일 쓰시는 거 좋지 않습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사용하시면 적당합니다. 최근 나오는 그 뒷물 제품들, 그 여성용 질세정제 제품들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살균 효과보다는 좀 환경을 좀 잘 만들어 줄 수 있게 좀 도와주는 그런 세정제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유산균들이죠. 락토바실러스들을 이제 함유하고 있는 그런 어, 세정제라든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산균들은 유산을 내뿜으로써 환경을 약간 약산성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약산성은 이런 병원균들이 싫어하는 환경이거든요. 이 세정제 중에서도 약간 약산성 세정제를 쓰시는 게 좀 어, 좋을 듯 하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비누로, 예, 비누로 굉장히 매일 어, 질 안쪽까지 어, 본인은 굉장히 깨끗하게 씻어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안 좋습니다. 대부분의 비누는 약간 알카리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알카리성의 비누를 너무 자주 쓰시면 약산성이어야 되는 질내 환경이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더 병원균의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그래서 비누 사용 안 좋고요. 그래서 어떤 세정제이든 간에 그 살균 효과가 좀 있는 그런 성분들이 좀 들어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거, 아무리 순한 거라 하더라도 어, 세정제는 일주일에 한 번 내지 한 두 번 정도로 제한해서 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약국에서 요도염이나 방광염으로 이제 자주 고생하시는 분들이 뒷물을 너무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다는 점을 제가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분들께 이제 뒷물 사용에 좀 올바른 정보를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